만찬에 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만찬에, 부활절에 주의 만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주님 앞에 순종합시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안식 가운데 들어갑시다. 이렇게 권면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서 2000년 전에 잡히시기 전날 밤에 말씀하신 이 떡과 이 잔을 들어서 나를 기념하라, 나를 증거하라 하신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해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또 주의 만찬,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려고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것이 곧 안식입니다. 말씀이 떨어졌는데 오늘 말씀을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을 사람들이 한 절을 딱 띄어다 놓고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힘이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 말씀도 맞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주어진 맥락에서 본다 그러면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렇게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시며 우리를 하나님 앞에 결산 앞에 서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안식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예배에 나와서 만약에 만찬을 안 하고 간다 그러면 얼마나 아쉽겠어요. 그냥 아쉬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말씀 가운데 이것을 행해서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전하라 하셨으니 우리가 오늘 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서 이것이 우리가 말씀이 지켜지는 것으로 말미암아서 내 안에서 이루어진 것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안식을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떡을 떼실 때, 잔을 드실 때 주님의 몸과 피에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말씀을 이루어가는 당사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말씀 이루는 거 어렵지 않아요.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예배에 나와서 이렇게 주의 만찬에 함께하고 이렇게 순종하는 것, 이것이 바로 안식이요 우리에게 주님 주신 큰 축복인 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이 떡과 잔을 통해서 이 몸과 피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말씀이 이미 여러분 안에, 여러분들이 오늘 떡을 떼시고 잔을 드시는 그 순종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안식을 경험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안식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토요일이 안식일이 아니고 여러분, 우리 안에 말씀이 이루어질 때, 말씀에 순종이 될 때 그때 우리에게 안식이 있는 것이요, 심판, 마지막 심판에 이를 때 우리 가운데 영원한 안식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이 주의 만찬 시간에 여러분 주님의 일에 동참하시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 오늘 이 시간에 이 만찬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안식과 그 순종함으로 받는 복을 마음껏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병자에게는 무엇이 안식입니까? 병이 낫는 것이 안식입니다. 문제가 있는 사람에게는 무엇이 안식이에요? 문제가 없어지는 게 안식이거나 혹은 그 문제를 해결할 힘을 갖는 것이 안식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음에 직면한 우리 인생에게 주님께서 해답을 주셨잖아요. 영생을 주시기로 하셨으니까요. 여러분, 그것처럼 오늘 이렇게 우리가 주의 만찬에 주의 말씀에 이루어진다는 것은 안식한다는 것이니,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 생각하지 마시고 안식을 멀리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이 시간에 주의 몸과 주의 피에 참여함으로 아, 내가 순종하고 있구나, 내가 주의 안식에 들어가 있구나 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감사하시는 그런 충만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실 때 제가 축사하도록 하겠습니다.